이번 겨울, 보일러 설정 한번 잘못하면 난방비가 두 배로 튀어버립니다. 버튼 몇 개만 제대로 눌렀어도 절반은 아낄 수 있었는데 말이죠. 현장에서 보면 정말 많은 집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조절기 앞에서 매번 헷갈려 하시고 결국 요금 폭탄 맞고 나서야 문에 전화 주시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저는 이십 년째 보일러만 만져온 박기훈입니다. 아파트든 주택이든 보일러 점검하고 설치하면서 수천 가구를 봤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난방비 차이는 보일러 성능이 아니라 설정에서 갈린다는 겁니다. 같은 기계를 써도 어떤 집은 한 달에 십만 원이 넘게 나오고 어떤 집은 오만 원도 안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조절기 버튼 몇 개 차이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제가 직접 확인한 난방비 반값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고지서 보고 놀라셨던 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 달라질 겁니다. 지금 당장 조절기 앞으로 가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요즘 난방비 부담 느끼는 분들 계시죠? 며칠 전 점검을 갔던 김정자 칠십이 세님 댁이 생각납니다. 보일러를 새로 바꾸셨는데 한 달 요금이 오히려 예전보다 더 늘었다며 걱정하시더군요. 새 보일러가 더 비싸게 나온다는 게 말이 되냐고, 기사님이 잘못 설치한 거 아니냐고 물으셨어요. 조절기를 확인해보니 실내 모드로만 돌리고 계셨습니다. 문제는 조절기 위치였어요. 거실 벽에 달려 있었는데 오후만 되면 햇빛이 쨍쨍 들어오는 자리였습니다. 센서가 그 따뜻한 공기를 감지해서 방바닥은 차가운데도 보일러가 거의 안 켜지고 있었던 거예요. 어르신은 추우니까 온도를 계속 올리시고 보일러는 센서 때문에 작동을 안 하니까 방은 계속 차갑고, 그러다 갑자기 온도가 확 떨어지면 보일러가 풀가동으로 돌아가면서 연료만 펑펑 쓰는 악순환이었습니다. 설정을 온돌 모드로 바꾼 뒤 예약 기능을 두 시간 간격으로 맞춰드렸습니다. 온돌 모드는 바닥 온도를 기준으로 작동하니까 햇빛 영향을 안 받거든요. 그랬더니 방바닥이 일정하게 따뜻해지고 다음 달 요금이 절반 가까이 줄었다며 전화를 주셨어요. 너무 고맙다고, 이제 겨울이 무섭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지금 바로 바꿀 수 있는 실질적인 절약법까지 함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작은 설정 하나가 왜 그렇게 큰 차이를 만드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내 모드와 온돌 모드 구분하기. 실내 모드는 공기 온도를 재고 온돌 모드는 바닥 온도를 재서 작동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집마다 단열 상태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한국에너지공단 조사에 따르면 온돌 모드 사용 시 평균 연료 효율이 십팔 퍼센트나 향상된다고 합니다. 특히 오래된 주택이나 단열이 약한 집에서는 효과가 더 큽니다. 김정자 칠십이 세님처럼 단열이 약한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온돌 모드가 훨씬 더 적합합니다. 공기는 금방 식어도 바닥은 열을 오래 품고 있거든요. 반대로 신축 아파트처럼 단열이 잘 되어 있으면 실내 모드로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조절기 근처에 햇빛이 닿거나 찬바람이 들어오는 곳에 있으면 센서가 오작동할 수 있어요.
그러니 조절기 위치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창문 옆이나 현관문 근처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댁 조절기는 어디에 달려있나요? 두 번째, 예약 모드의 진짜 기능 알기. 많은 분들이 예약 모드를 몇 시간 뒤 켜지는 타이머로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일정 간격으로 보일러를 돌려서 난방수 온도를 유지하는 기능이에요. 에너지관리공단 보고서를 보면 이 간헐 순환 방식으로 설정했을 때 가스 사용량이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절약된다고 나옵니다. 정성호 육십구 세님 사례가 기억납니다. 외출하실 때마다 보일러 전원을 완전히 꺼버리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돌아오시면 집이 너무 추워서 다시 풀가동으로 돌리고, 그러면 식었던 바닥과 배관을 다시 데우느라 연료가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예약 모드를 두 시간 간격으로 설정해드렸더니 배관이 얼지 않고 미지근하게 유지되니까 재가동할 때 훨씬 적은 연료로 금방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달 난방비가 삼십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외출 시에는 예약 간격을 두 시간에서 세 시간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다만 브랜드별로 간격 설정 방식이 조금씩 다르니까 모델명 확인하고 고객센터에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게 좋아요. 예약 모드, 제대로 알고 사용하고 계신가요? 세 번째, 외출 모드의 오해 풀기. 외출 모드는 단기 외출용이 아닙니다. 이틀 이상 장기로 집을 비울 때 배관 결빙을 방지하려고 최소 온도만 유지하는 기능이에요. 린나이 기술연구소 테스트 결과를 보면 외출 모드를 짧게 사용할 경우 오히려 재가동 시 연료 소모가 사십 퍼센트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박재윤 칠십오 세님은 하루 외출할 때마다 외출 모드로 바꿔서 사용하셨어요. 그런데 외출 모드는 십 도 정도로 낮게 유지하거든요. 집에 돌아오시면 십 도에서 이십삼 도까지 올리려면 보일러가 미친 듯이 돌아야 합니다. 그게 매일 반복되니까 난방비가 더 올랐던 거예요. 짧은 외출 시에는 외출 모드 대신 평소 온도에서 삼 도에서 오 도만 낮춰 놓으세요. 십구 도나 이십 도로 맞춰두면 집에 돌아왔을 때도 금방 따뜻해집니다. 외출 모드는 이 일 이상 비울 때만 사용하는 게 원칙입니다. 명절에 고향 가실 때나 여행 가실 때 쓰는 거예요. 여러분은 외출 모드 언제 켜시나요? 네 번째, 온수 온도 조절로 절약하기. 온수를 오십오 도 이상으로 맞추면 찬물을 섞어서 쓰게 됩니다. 뜨거운 물 만들어 놓고 찬물 섞어 쓰는 건 연료 낭비죠. 도시가스협회 분석을 보면 온수 온도를 사십이 도로 유지할 때 에너지 효율이 가장 높다고 나옵니다. 사십이 도면 씻기에 딱 적당한 온도거든요. 이명자 육십팔 세님은 온수를 항상 고단계로 맞춰서 사용하셨어요. 손 씻을 때도 뜨겁게 나오니까 찬물을 틀어서 섞어 쓰고 설거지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온수 온도를 사십 도로 낮춰드렸더니 한 달 요금이 이십 퍼센트나 감소했어요. 세수나 설거지할 때 딱 맞는 온도로 나오니까 찬물을 섞을 필요가 없어진 거죠. 계절별로 온도를 조정하는 것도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사십이 도, 봄가을에는 삼십팔 도, 여름에는 삼십오 도로 맞추세요. 온도 조정 후에도 물 온도 변화가 심하면 배관 유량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점검을 권장합니다.
지금 댁 온수 설정 몇 도로 되어 있나요? 다섯 번째, 창문 단열과 습도 관리하기. 집안 열 손실의 사십 퍼센트는 창문으로 빠져나갑니다. 아무리 보일러를 잘 돌려도 창문이 뚫린 채로는 소용없어요. 에너지경제연구원 자료를 보면 단열 시트를 붙였을 때 실내 온도가 평균 이 점 오 도 상승한다고 합니다. 작은 차이 같지만 체감 온도는 훨씬 크게 느껴집니다. 최은희 칠십 세님은 창문에 단열 필름을 붙이고 습도를 오십 퍼센트로 유지하셨는데 체감 온도가 삼 도나 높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습도가 적정하면 같은 온도에서도 훨씬 따뜻하게 느껴지거든요. 창문 틈새를 막고 가습기를 활용해서 습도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로 유지해보세요. 다만 습도가 칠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 곰팡이가 생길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가습기 돌리면서 하루 한 번은 꼭 환기해주세요. 여러분 댁 창문, 단열 잘 되어 있나요? 이렇게 설정 하나, 관리 하나만 바꿔도 집은 따뜻하고 요금은 내려갑니다. 이제는 이 절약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는 방법을 정리해볼까요? 첫째, 환기 습관 바로잡기. 난방 효율은 조절기 설정뿐 아니라 생활 습관에도 크게 좌우됩니다. 특히 환기 습관이 중요한데요. 난방 중에 창문을 자주 열면 온도 회복에 세 배 이상의 연료가 듭니다. 한 번 식은 바닥을 다시 데우는데 정말 오래 걸리거든요. 하루 한 번만 환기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커튼을 닫아서 복사열을 잡아두는 게 좋습니다. 두꺼운 암막 커튼이면 더 효과적이에요. 평소 창문 여는 습관 어떤가요? 둘째, 가구 배치 점검하기. 가구 배치가 난방 효율에 영향을 준다는 거 아시나요? 보일러 배관 위에 무거운 가구를 올려놓으면 열 전달이 방해됩니다. 특히 장롱이나 소파 같은 큰 가구가 문제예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열이 가구에 막혀서 방 전체로 퍼지지 못하거든요. 벽과 가구 사이를 십 센티미터 이상 띄워서 공기순환을 확보해주세요. 공기가 돌아야 방 전체가 고르게 따뜻해집니다. 혹시 장롱이 난방 배관 위에 있진 않으신가요? 셋째, 취침 시 온도 조절하기. 밤에는 온도를 이 도에서 삼 도만 낮춰도 수면 중 체감 온도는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이불 덮고 자니까 실내 온도가 조금 낮아도 괜찮거든요. 그런데 너무 낮추면 아침에 재가동할 때 오히려 연료 소모가 커집니다. 취침 모드로 이십 도에서 이십일 도 정도 유지하는 게 적당해요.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온도를 낮추는 대신 전기장판을 함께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잠잘 때 보일러 어떻게 설정하시나요? 넷째, 바닥 매트 활용하기. 바닥 카펫과 러그는 열 손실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현관이나 거실처럼 사람들이 자주 다니는 곳에 깔아두면 좋아요. 그런데 너무 두꺼운 러그는 오히려 열순환을 방해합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열을 러그가 다 흡수해버리거든요. 얇은 러그나 면 매트를 깔아서 보일러 열이 골고루 퍼지게 하는 게 좋습니다.
침실에는 푹신한 매트보다는 얇은 면 소재가 적합해요. 거실 바닥, 어떤 재질로 덮여 있나요? 다섯째, 보일러 청소 주기 지키기. 보일러 내부에 때가 끼면 열효율이 떨어집니다. 배관 안에 이물질이 쌓이면 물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하고 보일러는 더 많은 연료를 써서 같은 온도를 만들어야 합니다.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전문가에게 청소를 받으세요. 청소 한 번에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드는데 그걸로 한 달 난방비를 몇만 원씩 아낄 수 있습니다. 특히 오 년 이상 된 보일러는 꼭 청소가 필요해요. 마지막 청소가 언제였는지 기억하시나요? 이런 생활 습관만 더해도 난방비 절약 효과가 배로 커집니다. 이제 마무리로 오늘 내용 전체를 정리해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정리해볼까요? 실내 모드와 온돌 모드만 제대로 선택해도 보일러가 헛돌지 않아 요금이 절약됩니다. 집 단열 상태에 맞춰서 모드를 고르는 게 첫 번째입니다. 예약 모드로 바닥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면 따뜻함이 오래가고 재가동할 때 연료도 훨씬 적게 듭니다. 외출 모드와 온수 온도만 바로잡아도 연료 낭비를 크게 막을 수 있어요. 외출 모드는 장기 부재 때만, 온수는 사십이 도 정도로 맞추면 됩니다. 여기에 창문 단열과 적정 습도만 더하면 체감 온도는 올라가고 요금은 내려갑니다. 잘못된 상식으로 관리하면 매달 새어나가는 돈이 쌓이고 난방비 고지서 볼 때마다 한숨만 나옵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같은 보일러로도 두 배 따뜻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확인한 사례들만 봐도 설정 하나 바꾸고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줄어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오늘 바로 조절기 확인해 보시고 온수 온도 한 번만 조정해 보세요. 그 작은 실천 하나가 한겨울 난방비를 바꿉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난방비 아끼는 창문 단열의 모든 방법을 다뤄드릴 예정입니다. 뽁뽁이부터 단열 필름, 문풍지 시공까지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방법들만 모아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